오늘 말씀은 잠언 살펴보겠는데요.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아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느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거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움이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같이 읽을까요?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잠깐 잠언을 갖다가 다시 어, 말라기 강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잠언서를 지혜서라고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고 우리 인생에 살아갈 때에 큰 가르침을 얻을 수 있는 좋은 말들이, 교훈되는 말들이 많이 있는 책으로 알고 있죠. 잠언은 대부분 솔로몬이 쓴 책이 많이 있는데 오늘 삼십 장을 보니까 어, 누가 썼다고 나와 있어요? 일 절에 아굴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아굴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굴이라는 사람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정보는 어, 본문에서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나 나와 있는 게 아굴의 아버지 이름이 나와 있네요. 아버지가 누구라고 일 절 나와 있습니까? 야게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아, 아굴의 아버지는 야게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그러면 아굴이 왜 이 잠언을 썼을까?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누구한테 보이기 위해 썼다고 나왔냐면은 거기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 이디엘과 우갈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 잠언을 썼다. 그러면 이디엘과 우갈은 누구일까? 어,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는데 뭐 대부분 뭐 학자들이 말하기를 아굴의 아들이거나 아니면 친구, 뭐 가까운 사람, 동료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굴의, 아굴이 이걸 썼을 때 연대도 우리는 정확하게 추측할 수 없어요. 그러나 대충 생각하기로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쯤에 쓰여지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시기 한 오백 년 전에 쓰여진 책이라고 많은 생각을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시면 여러분, 아굴이 자기 자신을 설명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자기 자신을 짐승에 비하면서 어, 극도로 자기를 낮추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요즘 그 대스타가 되신 오은영 박사님이 이런 글을 봤으면 아, 자존감이 극도로 떨어진 어, 사람이다 그러면서 뭐, 어, 솔루션이 나오고 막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암튼 자기 자신을 짐승에 비하면서 엄청 낮추고 있고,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자기에게는 총명이 있지 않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요즘 시대에는 이런 사람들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어, 어떻게 하면 자기를 더 드러낼까? 행여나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봐 노심초사하지. 어? 자기를 뭐 극도로 낮추면서 나는 뭐 짐승보다 못합니다 이러면서 나는 총명이 없습니다. 난 지혜롭지 않습니다. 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는 없죠. 지금은요. 그래 아굴은 지금 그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아굴이 자기가 왜 총명이 있지 않느냐라는 이유는 삼 절에 나와 있어요. 삼 절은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아, 이 절에서는 자신이 총명이 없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그 총명이 없는 이유는 뭐냐면 나는 뭐라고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다 이런 말을 썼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나는 총명하지 못하고 짐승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라고 자기를 지극히 낮추는 그런 표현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말하는 구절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 시대를 볼 때 누구를 지혜 있다고 합니까? 어떤 사람을 총명하다고 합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남들이 다 우러러보는 좋은 학교 나오고 그 다음에 좋은 직장 갖고 있으면서 뭐 잘 살고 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대부분 뭐 총명하다, 지혜롭다 이렇게 말하는 세상이죠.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고. 그러나 아굴이 자기가 총명하지 못한 이유는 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아, 아굴이 생각하는 지혜와 총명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지혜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지혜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 사 절을 한번 보면요. 이거 좀 긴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아굴은 어디서 본 듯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게 뭐죠? 욥기에서, 아, 욥기에서 나오는 거죠. 욥기의 그 세 친구와 세 친구들이 막 자기가 잘났다고 네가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심했어야지 하면서 자기 잘난 척을 할 때, 어? 하나님이 욥과 그 친구들한테 말한 구절이 있어요. 니들이 뭘 잘났다고 떠드냐 하면서 말하는 게 뭐냐면, 하늘의 기초를, 아, 땅의 기초를 세울 때 너희들이 있었냐? 바닷물을 만들 때 너희들이 있었냐? 이런 구절을 통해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창조주의 위엄을 아, 증거하신 구절이 있는데 거기랑 좀 비슷한 내용이에요. 아, 이런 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지금 아굴은 설명하면서 뭐예요? 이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지혜가 없는 것이었다. 이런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총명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말을 이어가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천오백 년 전 아굴이 살던 시대와 지금 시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달라서 정말 그 우주에 우주선을 쏘아 올려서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신비에 쌓여있던 많은 별들을 찾아가게 되고 연구하게 되고 우주의 신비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에 갖고 있는 질병도 어, 많이 정복되고 있고 암 치료라든지 여러 질병들의 그 치료책들이, 수술 방법들이 어, 날이 갈수록 개발되고 발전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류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면, 이렇게 연구를 계속 하다 보면 우리는 우주의 탄생과 죽음 알게 될 것이고 우리 인류의 모든 질병을 다 극복하고 고칠 수 있는 해결을 마련할 것이라는 생각을 다 갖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병에 대한 치료책이 다 개발될 것이고 우주의 모든 신비도 밝혀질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런 생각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창조주 하나님이 가벼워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씀 하나로 모든 우주 천체를 만드시고 지금도 그 행성과 항성의 움직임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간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인공, 인공 강우라고 그러나요? 비도 내리게 할 수 있고 또 바람도 불게 할 수 있는 모든 것도 개발되고 있고요. 언젠가는 그게 정말 농사에 쓰일 정도로 많이 발전될 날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설사 그런 날이 와서 하늘만 바라보면서 농사를 짓던 농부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 열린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이 만들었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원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자연의 운행의 법칙을 모두 깨달았으며 이것과 똑같은 것을 내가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인류의 마음은 오늘 아굴의 고백에 의하면 그 마음이 지혜가 없는 마음이에요. 총명하지 않은 마음이에요. 좋은 학교 나와서 똑똑한 게 총명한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모든 만물 가운데 내가 속해 있는 거구나. 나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인정하지 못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지혜가 없는 것이고 총명하지 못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굴은 그 오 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이시니라. 아굴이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짐승과도 같고 아주 총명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뭘까요? 나는 전능하시고 창조주 하나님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잘났다고, 내가 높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시대는 뭐 다 자기 잘난 맛에 살죠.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교인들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다. 나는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를 고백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방패가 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신다면 그 방패를 뚫을 수 있는 창과 칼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세상은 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일 뿐인데 이 세상에서 아무리 날고 기어도 창조주 하나님을 대항할 수 있는, 하나님께 도전할 수 있는 존재는 없을 테니까 말입니다. 육 절을 볼게요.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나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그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굴은 세상의 지혜를 또한 경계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너무 잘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아까 제가 예를 드린 것처럼 우주의 모든 신비를 다 밝혀냈고 인체의 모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길을 다 만드는 그 순간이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가 뭔가를 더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표현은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우월해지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일 점 일 획이라도 더하거나 감하는 자는 그 형벌을 금치 못하게 될 것이라는 위험한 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류는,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이 충만해지고 정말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어. 우리 아들, 딸도 잘 살고 있고 나도 별 문제 없이 하루하루 지내고 있어. 이 안락함과 편안함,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이 풍요로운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떤 범죄를 일으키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감히 점 하나 찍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도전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 누구나 그런 일이 생깁니다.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그런 일이 생겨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는 이런 마음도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 내가 다 괜찮은데 이것만은 안 됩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도 그런 권사님, 집사님들 많이 계신데, 장로님도 많이 계신데, 예를 들면 이거야. 하나님이 다 하시고 다 하시면 좋은데 내 아들만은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 아들 쟤 내 속으로 낳아서 내가 키운 겁니다. 하나님, 쟤는 내가 더 잘합니다. 그러면서 이것만은 안 됩니다 붙들고 있는 우리의 항목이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우리의 편안함과 안락과 풍요로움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점을 더하는 행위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아굴은 그렇지 않기 위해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자, 중요한 마음이죠. 그 저한테 기도 제목을 요청하는 사람 중에 가끔 이런 분이 있어요. 저는 뭐 큰 교회 목사가 아니니까 큰 교회 목사님들은 막 이런 기도 제목 많이 받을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이런 이런 사업을 하는데 하나님 이거 사업 잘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일 마음 놓고 해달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분들이 있는데, 아, 정말 저는 기도한다고 대답하지만 가슴이 아픕니다. 아, 아, 사업 잘 되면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하나님과 가까워지든지 사업을, 사업이 잘 되게 되든지.
모든 게 다 풍요로워지면요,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안 찾아도 모든 게 잘 돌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어떻게 되든 말건 나는 상관이 없는 자가 돼버려요. 마치 신앙적으로 보면 사생아가 되는 거예요. 어디에 속하지도 않은 붕 떠있는 존재. 아굴은 참 욕심도 없습니다. 우리 본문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있어요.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보니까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마옵시고 꼭 들어주세요 라고 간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면 이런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게 하게 달라고 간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 하나님 정말 내가 죽기 전에 이거는 좀 들어주세요. 내가 죽기 전에 이거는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있겠죠. 아굴도 내가 죽기 전에 이것만은 꼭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제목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헛된 거 뭘까요? 곧 없어질 거를 말합니다. 곧 없어질 거. 그거를 좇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참으로 화려하고 정말 좋아 보이는 것들이 많아요. 눈만 뜨면 나보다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고 나보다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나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헛된 거잖아요. 곧 없어질 거. 내가 죽으면 돈이고 차고 집이고 다 소용없게 되는데 그 헛된 것을 쫓느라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굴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나에게 헛된 마음이 들지 않게 해 주십시오라는 기도 제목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이죠. 내가 너무 가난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너무 부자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내가 너무 가난하여서 떼거리가 없어서 굶고 지내다가 도둑질할까봐, 도둑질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봐. 하나님, 내가 도둑질하는 자리까지는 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서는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있었죠? 뭐냐면 내가 너무 부요하지 않게 해주세요. 왜 그럽니까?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습니다. 하, 불멸의 진리예요. 아굴이 이 책을 쓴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부자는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그건 진리야. 그래서 복음서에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슨 소리예요? 내가 아는 회장님, 사장님들 돈도 잘 벌면서 주의 일 열심히 하는 사람 많은데 정말 그럴까요? 이 세상은 여러분 합법적인 방법, 아름다운 방법으로는 그렇게 큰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가 그렇게 회장이 됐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는 벌써 하나님을 떠난 자야. 몸만 교회 장로로 앉아있는 거지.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두렵습니다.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지 마십시오. 아굴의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아, 하나님, 내 진짜 내가 딴 건 다 안 바라요. 나 죽기 전에 이것만 좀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있습니까? 있겠죠. 아굴의 기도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뭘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어떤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제목은 진짜 지혜는이라는 제목이었죠. 진짜 지혜가 뭡니까? 진짜 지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이 천지 만물을 말씀 하나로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나, 이 관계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 지혜 있는 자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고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으며, 그런 자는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시는데 더 이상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아굴처럼 기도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헛된 것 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금방 없어질 것 쫓아가다가 하나님 멀어질까 두렵습니까? 하나님, 내가 너무 가난하게 되지 않게 해주세요. 괜히 가난하여서 주님 앞에 범죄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자가 되지 말게 해주세요. 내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두렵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